제가 넘어갈게요. 아, 테리 형 넘어갔네. 오케이.
어. 오지마 오지마. 위험해 위험해.
오케이, PUBG 죽여라.
5층에 있어요. 5층에.
그치?
5층에 있어요.
깜짝이야. 보이는 줄.
5층에 있어요. 5층 옥상.
5층?
5층 옥상 기절.
나이스.
오케이.
또 얘 또 전판에 만났잖아, 얘.
쟤야, 쟤. RH 소와.
가서 확킬 찍어버려야 돼.
쟤네.
제가 5층 좀 확실히 찍고 올게요, 그냥.
음,
나오면 죽이게. 바로.
아, 예.
5층 옥상에서 기절하면 못 떨어지지 못하죠?
음. 떨어지면 죽어. 5층 옥상에서.
체육관 갔어.
연막은 우리가 뿌린 거.
아니, 체육관 살려.
아, 나올라고.
펑키가 저기 나오면 딱 잡으려고.
아하하.
체육관.
남쪽 라인 다 털었지.
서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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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쪽. 아이스크림 가게.
뭐야?
잡아줬어.
체육관 밖으로 나온 거잖아, 그지?
예, 서쪽, 서쪽. 1번 핑, 1번 핑.
체육관 안으로 들어간다.
개피야, 개피. 쟤 한 명이에요, 한 명.
어, 오케이.
난 이번 전투에서 빠지겠다.
쟤 완전 개피야.
서쪽 어디?
1번 핑, 정확하게.
필.
끝.
나이스.
펍지동 끝.
나이스.
아, 복수해줬네.
자, 펍지동 아까 그 킬 뜨지 않았어요?
뚱.
아니야, 아니야.
아이디를 비슷하게 만들어.
A few moments later.
어어.
와, 진짜 잘 쏜다.
누가 아까워.
나
카고팔?
그,
예.
네.
경박사 하려나? 다 죽었나?
와,
지독한.
들어와. 와, 안 들어온다.
정말
버티는 게 아니라
N방향 언덕에도 있고.
1번 핑 있어요, 돌.
쟤네 죽었겠다.
둘인가?
맞지마, 맞지마, 맞지마 하면 돼. 지들끼리 열심히 싸우긴 하더라.
애따비.
4명 남았어.
1번 핑 돌에 둘.
내가 던진 거야, 엄마.
붙는다.
아, 또 있다.
한 마리.
2명 기절. 2명 남았어, 2명. 쟤 뛰어온다, 혁이.
바로 왼쪽, 왼쪽, 내 왼쪽.
2명, 2명, 거기 2명, 거기 2명.
두 명, 두 명, 두 명, 두 명, 두 명, 두 명 다 있어, 두 명 다 있어.
거기 맞지마, 맞지마.
맞지마, 맞지마, 천천히.
그렇지, 쟤들 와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 안 볼게요.
더 멀리 던져야 돼. 온다. 온다. 조심, 조심.
뭐야, 이거?
아, 살려야 돼.
살려야 돼요?
테리 봐줘.
테리 봐줘. 한 명 기절.
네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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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천천히.
쟤들 붙을 때 쏘기만 하면 돼, 테리야.
네.
니는 자기장 맞으면서 쏴도 돼.
네.
쟤들 붙는 것만 거. 한 명 돈다. 오른쪽으로. 한 명 오른쪽 나와서 오른쪽.
아, 개피, 개피, 개피.
나이스!
그렇지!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아, 하나 했다.
아, 테리 살려줄게.
<laughs>
농담이야. <laughs>
아, 아깝. 아.